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 손절할 사람은 손절하고 끊을 사람은 끊어내야 한다. 친한 사이일수록 기본적인 예의와 존중만 지켜도 사이가 나빠지지 않는다. 근데 왜 멀어지냐고? 친하다고 해서 함부로 대하고 함부로 말하기 때문이다. 기본적으로 세상을 살면서 조심해야 할 인간 부류가 일곱 가지 있다. 첫 번째, 이간질하는 사람과는 연을 끊어라. 이간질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질투심과 지배욕이 많다. 주변 사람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조종하고 싶어한다. 더 심각한 건 이간질하는 사람은 무시해버리면 된다 해도 거기에 동조하는 사람들은 무시할 수가 없다는 사실이다. 이간질하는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은 남 험담과 뒷담화를 잘한다는 거다. 근데 여기서 제일 큰 문제가 뭔지 아는가? 나에게 뒷담화를 많이 하는 사람은 이미 내 흉도 다른 사람한테 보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다. 본인 앞에서 못하는 말은 뒤에서도 하면 안 되는데 이간질하는 사람들은 없는 얘기까지 지어내서 이간질시키고 자기 편으로 만들어버린다. 두 번째, 음흉한 사람을 조심해라. 세상엔 공짜가 없다. 과한 친절이나 영혼 없는 호의도 실은 공짜가 아니다. 근데 음흉한 사람들은 대가 없이 도움을 주고 나중에 무리한 부탁을 한다. 크고 작은 부탁을 아무렇지 않게 하면서 사람들을 이용한다. 음흉한 사람들의 특징은 겉으로 보기에는 착해 보이지만 실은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교활하고 음흉한 사람들은 자기 이익만을 계산하고 이득이 되는지 해가 되는지만 계산하는 부류다. 음흉한 사람에게 잘못 걸려들면 된통 당할 수 있으니 가까이 하지 말고 한시 빨리 인연을 끊는 것이 좋다. 세 번째, 남의 단점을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과는 연을 끊어라. 상대의 단점을 함부로 말하는 사람과는 인연을 끊어라. 이들은 자신의 결점을 가리고 장점을 돋보이기 위해 상대방의 부족함과 나약한 부분만을 과장하여 공격하고 비판하고 무시하는 것이 일상이다. 이런 사람들은 타인을 먼저 비난하고 상대방을 제압해 그들을 바보로 만드는 것과도 같다. 특히 그들이 남을 험담하는 목적은 어떤 사람과 틀어져서 그런 게 아니다. 단지 편을 가르고 자신의 사회적 지위를 높이기 위해 타인을 헐뜯는 경우가 많다. 네 번째, 남을 만만하게 대하는 사람과는 인연을 끊어라. 남에게 무례하게 대하며 만만하게 대하는 인간 부류가 있다.
그들과 어쩔 수 없이 같이 지내야 한다면 무례한 사람일수록 솔직하게 받아쳐야 한다. 겁먹지 말고 상대에게 불쾌한 감정을 반드시 표현해라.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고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내 마음에 드는 사람과 나를 마음에 들어하는 사람에게만 잘 대해주면 되는 것이다. 그 밖에 다른 사람에게는 모두 기계적으로 대하는 것도 인간관계를 잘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다. 다섯 번째, 남의 말은 안 듣고 자기 말만 떠들어대는 사람을 조심해라. 틀린 것도 맞다고 우기고 자기 말만 하는 사람들이 많다. 이런 사람과는 대화가 잘 통하기 어렵다. 논리로 이기거나 설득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도 마라. 자기 얘기만 하는 사람들이 말을 걸어와도 그 사람 말에 끌려 들어가지 마라. 이런 부류와 대화를 하게 되면 빨리 다른 얘기로 바꾸거나 바쁜 일이 있다고 피하는 것이 상책이다. 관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적당한 거리두기다. 인간관계는 혼자서는 해결할 수 없는 만큼 상대방에게 관심을 끄고 내 할 일을 하는 것이 행복의 지름길이다. 나의 관계, 나의 행복, 나의 능력에 몰입해야 한다. 타인과 대화할 때는 상대방의 의견을 먼저 듣고 경청한 뒤 그 말의 흐름에 어긋나지 않게 대답하며 상대방에게 공감해 주어야 한다. 근데 몇몇 사람들은 타인과 대화하면서 타인의 생각이나 의견을 듣는 와중에도 자신의 주장이 옳다고 하고 자신을 먼저 내세우려 한다. 남의 말을 들을 줄 모르는 사람은 관계를 이어나갈 필요가 없다. 오랜 친구 중에는 안 좋은 일이 생길 때마다 자기 말이 항상 맞다는 식으로 말하는 사람도 있다. 사소한 것에 대해 이야기를 해도 모든 것은 자기 말이 맞다고 우기는 부류다. 또한 상대방과 대화를 할 때 가르치려 들고 연설하듯 하며 자기 말만 하려고 한다. 이런 식의 대화로 늘 상처 주는 친구가 있다면 반드시 인연을 끊고 멀리해라. 여섯 번째, 잘해줘도 고마워하지 않는 사람과 연을 끊어라. 잘해줘도 전혀 고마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다. 또 잘못을 저질러 놓고서는 절대로 미안하다고 말하지 않는 사람도 있다. 전부 배려라곤 찾아볼 수도 없는 사람들이다. 타인의 입장도 전혀 고려하지 못한다. 특히 잘못했는데도 사과 한마디 할 줄 모르는 사람들은 스스로를 이미 속이고 있는 것이다. 대다수는 마음 깊은 곳에 열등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다. 다른 사람들에게 시기심을 품는 경향도 있다. 이런 부류와 함께하는 것이 감정 소모와 에너지 낭비가 될 수 있으므로 관계를 끊는 것이 좋다. 또 나의 힘든 일들을 귀신같이 알고 파고들어서 은근히 비난하는 부류들이 많다. 아무리 친구가 된 지 오래되었어도 어차피 이런 사람과 친구를 하게 되면 속마음을 이야기하지 않게 된다. 에너지를 깎는 사람과 가까이 하지 말고 안정적으로 만들어주는 좋은 친구를 사귀어야 한다. 일곱 번째, 아첨하는 사람은 피하라. 인간관계에서 지나친 칭찬과 비판은 삼가해야 한다. 사람의 마음은 누르면 비굴해지고 추켜 세우면 우쭐하는 법이다. 상대의 비위를 맞추려고 마음에도 없는 아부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런데 아부하는 사람이라 해서 모두가 나쁜 것은 아니다. 왜냐고? 아부하는 사람 중에는 진심 어린 칭찬의 말을 해주는 사람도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아부하는 사람들 중에는 상대한테 입바른 말을 해주고 그 대가로 뭔가를 얻어내고자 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 왜 아첨하는 사람은 피해야 할까? 아부하는 사람들은 자기 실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말로 기회를 얻으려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이다. 그러나 아첨에 취한 상대방은 그 아첨의 방법이 아닌 자신의 실력 때문에 찬사를 받았다고 믿는다. 이렇게 된다면 상대방은 자기의 능력이 아닌 아첨에 의해 자만심에 빠져버릴 수 있다. 그러므로 아첨하는 사람을 멀리하는 것이 상책이다. 아부하는 사람들은 듣기 좋은 말만 골라 하면서 내 인생을 꼬이게 만들어버릴 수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진실을 바탕으로 객관적으로 판단해야 한다. 또한 우리는 상대방의 아첨에 속아 넘어가지 않기 위해 상대방의 능력과 진심 어린 칭찬의 말을 구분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 이런 노력이 우리의 인생을 보호하고 발전시키는 데에 큰 도움이 될 것이다. 하루빨리 인연을 끊어야 할 사람은 알겠는데 스트레스 받지 않고 인간관계를 더 잘 맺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세상에는 사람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다. 주위를 둘러보면 만나고 나면 이상하게 기운이 쭉쭉 빠지고 기분이 헛헛해지는 사람도 있다. 그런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낸 후에 가장 먼저 느껴지는 증상은 심신의 피로다. 그러한 사람과 함께 있으면 정신적으로든 감정적으로든 행복하거나 힘이 나거나 충만한 기분이 들지 않는다. 오히려 피곤하고 우울하며 의기소침해진다. 나의 좋은 기운을 빼앗는 사람은 당신의 인생에서 조금 떨어지게 하는 것도 괜찮다. 타인보다 자신을 먼저 챙겨야 내가 올바르게 설 수 있다. 장자는 사람이라면 습관적으로 저지르는 여덟 가지 과오에 대해 강조했다. 이와 관련하여 다른 과오들도 함께 언급하고자 한다. 첫 번째는 주책이었다. 이것은 자기 할 일이 아닌데도 덤비는 것을 말한다. 이러한 행동은 다른 사람의 일에 간섭하는 것이라 할 수 있다. 예를 들어 다른 사람이 이미 하고 있는 일에 대해 끼어들거나 자기 일도 아닌 일을 지나치게 많이 처리하는 것이 주착이 될 수 있다. 이러한 행동은 다른 사람들에게 불쾌감을 줄 수 있고 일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 두 번째로 상대방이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섣불리 조언을 해주는 것을 망령이라고 한다. 이러한 행동은 때로는 상대방에게 불편함을 끼치기도 하고 불필요한 조언을 제공하여 상대방을 혼란스럽게 만들기도 한다. 그러나 조언을 해주는 것이 항상 좋지 않은 것은 아니다. 상대방이 조언을 원할 때 적절히 조언해주는 것은 도움이 될 수 있다. 또한 조언을 하는 사람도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적절한 방법으로 조언을 해줘야 한다. 이렇게 하면 서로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좋은 대화가 이루어질 수 있다. 세 번째로는 아첨이 있었다. 아첨은 다른 사람의 기분을 맞추거나 칭찬하기 위해 과도하게 이야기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러한 행동은 상대방이 불쾌감을 느끼게 하며 상대방에게 거부감을 줄 수 있다. 아첨보다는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취하라. 그것이 곧 신뢰로 이어진다. 사람이 습관적으로 저지르는 과오 중 네 번째로는 분수였다. 분수는 옳고 그름을 따지지 않고 마구 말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러한 행동은 상대방이 불쾌감을 느끼게 할 뿐만 아니라 갈등을 유발할 수 있다. 그렇다면 분수를 저지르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고 이해하라. 또한 자신이 말할 때에는 상대방이 이해할 수 있도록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좋다. 이러한 방법을 통해 분수를 줄이고 좀 더 원활하고 효율적인 대화를 할 수 있다. 다섯 번째로 참소라는 것이 있다. 참소는 남의 단점을 비판하려는 불쾌한 성향이다. 이러한 행동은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수 있으며 상호 간의 신뢰를 해치는 요인이 된다고 알려져 있다. 이러한 행동은 또한 사람들 사이에 긴장감을 유발시키기도 한다. 여섯 번째로 이간질과 음흉함이 있다. 이간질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망치는 행동으로 다른 사람들의 사이를 갈라놓거나 상대방의 의도를 파악하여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러한 행동은 타인들과의 관계에서 문제를 야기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명예를 손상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다. 그러나 이간질이나 음흉함을 범하지 않고도 다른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이 있다. 예를 들어 솔직하고 직접적인 대화를 하고 상대방에 대한 배려를 표현하며 양쪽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방법을 찾아보는 것이 가장 좋다. 오륙십 대에게 전하는 장자의 인간관계 오 계명과 삶의 지혜. 일 번. 인연을 끊을 사람에 대한 판단은 신중하게 해라. 그들의 부정적인 영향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이간질하는 사람, 음흉한 사람, 남의 단점을 말하는 사람 등과의 인연을 끊는 것이 필요할 수 있다. 이러한 결정을 내릴 때에는 상황을 면밀히 살펴보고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할 여지가 있는지 고려해야 한다. 이 번. 예의와 존중은 항상 중요하다. 친한 사이라도 예의와 존중을 잊지 않도록 노력해야 한다. 예의를 지키고 서로를 존중하는 태도는 인간관계의 기본이다. 이를 통해 친분을 유지하고 서로에게 상호 배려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또한 이러한 태도는 서로 간의 갈등을 예방하고 적극적인 소통을 촉진하는 역할을 한다. 삼 번. 자기 자신도 돌봐야 한다. 인간관계에서 자신을 지키고 존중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자신의 가치와 행복을 위해 필요한 조건을 제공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려 노력해라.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안락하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신경 써야 한다. 또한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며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가치와 목표를 추구하는 모습을 보여주어라. 사 번. 긍정적인 인연을 만들어가는 건 어떨까? 상대방의 긍정적인 특징과 가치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 상대방과의 대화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고 상대방을 격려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이를 통해 인간관계를 건강하고 상호 이익적인 관계로 발전시킬 수 있다. 또한 서로가 서로를 지원하며 상대방의 성장과 발전을 적극적으로 응원하는 태도를 보여줄 수 있다. 오 번. 자신의 가치와 관심사에 충실해라. 자신의 가치와 관심사에 충실하며 자신을 사랑하고 받아들이는 관계를 구축해야 한다. 서로가 서로의 발전과 행복을 응원하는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서로의 다양한 관심사에 대해 존중하고 서로의 취향과 즐거움을 공유하는 것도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요소다. 이간질하는 사람, 음흉한 사람, 남의 단점을 말하는 사람과의 인연을 끊는 것은 그들의 부정적인 영향으로부터 나를 보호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하다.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 손절할 사람은 손절하고 끊을 사람은 끊어내야 한다. 친한 사이일수록 기본적인 예의와 존중만 지켜도 사이가 나빠지지 않는다. 근데 왜 멀어지냐고?
친하다고 해서 함부로 대하고 함부로 말하기 때문이다. 기본적으로 세상을 살면서 조심해야 할 인간 부류가 일곱 가지 있다. 첫 번째, 이간질하는 사람과는 연을 끊어라. 이간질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질투심과 지배욕이 많다. 주변 사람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조종하고 싶어한다. 더 심각한 건 이간질하는 사람은 무시해버리면 된다 해도 거기에 동조하는 사람들은 무시할 수가 없다는 사실이다. 이간질하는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은 남 험담과 뒷담화를 잘한다는 거다. 근데 여기서 제일 큰 문제가 뭔지 아는가? 나에게 뒷담화를 많이 하는 사람은 이미 내 흉도 다른 사람한테 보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다. 본인 앞에서 못하는 말은 뒤에서도 하면 안 되는데 이간질하는 사람들은 없는 얘기까지 지어내서 이간질시키고 자기 편으로 만들어버린다. 두 번째, 음흉한 사람을 조심해라. 세상엔 공짜가 없다. 과한 친절이나 영혼 없는 호의도 실은 공짜가 아니다. 근데 음흉한 사람들은 대가 없이 도움을 주고 나중에 무리한 부탁을 한다. 크고 작은 부탁을 아무렇지 않게 하면서 사람들을 이용한다. 음흉한 사람들의 특징은 겉으로 보기에는 착해 보이지만 실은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교활하고 음흉한 사람들은 자기 이익만을 계산하고 이득이 되는지 해가 되는지만 계산하는 부류다. 음흉한 사람에게 잘못 걸려들면 된통 당할 수 있으니 가까이 하지 말고 한시 빨리 인연을 끊는 것이 좋다. 세 번째, 남의 단점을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과는 연을 끊어라. 상대의 단점을 함부로 말하는 사람과는 인연을 끊어라. 이들은 자신의 결점을 가리고 장점을 돋보이기 위해 상대방의 부족함과 나약한 부분만을 과장하여 공격하고 비판하고 무시하는 것이 일상이다. 이런 사람들은 타인을 먼저 비난하고 상대방을 제압해 그들을 바보로 만드는 것과도 같다. 특히 그들이 남을 험담하는 목적은 어떤 사람과 틀어져서 그런 게 아니다. 단지 편을 가르고 자신의 사회적 지위를 높이기 위해 타인을 헐뜯는 경우가 많다. 네 번째, 남을 만만하게 대하는 사람과는 인연을 끊어라. 남에게 무례하게 대하며 만만하게 대하는 인간 부류가 있다. 그들과 어쩔 수 없이 같이 지내야 한다면 무례한 사람일수록 솔직하게 받아쳐야 한다. 겁먹지 말고 상대에게 불쾌한 감정을 반드시 표현해라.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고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내 마음에 드는 사람과 나를 마음에 들어하는 사람에게만 잘 대해주면 되는 것이다. 그 밖에 다른 사람에게는 모두 기계적으로 대하는 것도 인간관계를 잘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다. 다섯 번째, 남의 말은 안 듣고 자기 말만 떠들어대는 사람을 조심해라. 틀린 것도 맞다고 우기고 자기 말만 하는 사람들이 많다. 이런 사람과는 대화가 잘 통하기 어렵다. 논리로 이기거나 설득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도 마라. 자기 얘기만 하는 사람들이 말을 걸어와도 그 사람 말에 끌려 들어가지 마라. 이런 부류와 대화를 하게 되면 빨리 다른 얘기로 바꾸거나 바쁜 일이 있다고 피하는 것이 상책이다. 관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적당한 거리두기다. 인간관계는 혼자서는 해결할 수 없는 만큼 상대방에게 관심을 끄고 내 할 일을 하는 것이 행복의 지름길이다. 나의 관계, 나의 행복, 나의 능력에 몰입해야 한다. 타인과 대화할 때는 상대방의 의견을 먼저 듣고 경청한 뒤 그 말의 흐름에 어긋나지 않게 대답하며 상대방에게 공감해 주어야 한다. 근데 몇몇 사람들은 타인과 대화하면서 타인의 생각이나 의견을 듣는 와중에도 자신의 주장이 옳다고 하고 자신을 먼저 내세우려 한다. 남의 말을 들을 줄 모르는 사람은 관계를 이어나갈 필요가 없다. 오랜 친구 중에는 안 좋은 일이 생길 때마다 자기 말이 항상 맞다는 식으로 말하는 사람도 있다. 사소한 것에 대해 이야기를 해도 모든 것은 자기 말이 맞다고 우기는 부류다. 또한 상대방과 대화를 할 때 가르치려 들고 연설하듯 하며 자기 말만 하려고 한다. 이런 식의 대화로 늘 상처 주는 친구가 있다면 반드시 인연을 끊고 멀리해라. 여섯 번째, 잘해줘도 고마워하지 않는 사람과 연을 끊어라. 잘해줘도 전혀 고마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다. 또 잘못을 저질러 놓고서는 절대로 미안하다고 말하지 않는 사람도 있다. 전부 배려라곤 찾아볼 수도 없는 사람들이다. 타인의 입장도 전혀 고려하지 못한다. 특히 잘못했는데도 사과 한마디 할 줄 모르는 사람들은 스스로를 이미 속이고 있는 것이다. 대다수는 마음 깊은 곳에 열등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다. 다른 사람들에게 시기심을 품는 경향도 있다. 이런 부류와 함께하는 것이 감정 소모와 에너지 낭비가 될 수 있으므로 관계를 끊는 것이 좋다. 또 나의 힘든 일들을 귀신같이 알고 파고들어서 은근히 비난하는 부류들이 많다. 아무리 친구가 된 지 오래되었어도 어차피 이런 사람과 친구를 하게 되면 속마음을 이야기하지 않게 된다. 에너지를 깎는 사람과 가까이 하지 말고 안정적으로 만들어주는 좋은 친구를 사귀어야 한다. 일곱 번째, 아첨하는 사람은 피하라. 인간관계에서 지나친 칭찬과 비판은 삼가해야 한다. 사람의 마음은 누르면 비굴해지고 추켜 세우면 우쭐하는 법이다. 상대의 비위를 맞추려고 마음에도 없는 아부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런데 아부하는 사람이라 해서 모두가 나쁜 것은 아니다. 왜냐고?
아부하는 사람 중에는 진심 어린 칭찬의 말을 해주는 사람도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아부하는 사람들 중에는 상대한테 입 바른 말을 해주고 그 대가로 뭔가를 얻어내고자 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 왜 아첨하는 사람은 피해야 할까? 아부하는 사람들은 자기 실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말로 기회를 얻으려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이다. 그러나 아첨에 취한 상대방은 그 아첨의 방법이 아닌 자신의 실력 때문에 찬사를 받았다고 믿는다. 이렇게 된다면 상대방은 자기의 능력이 아닌 아첨에 의해 자만심에 빠져버릴 수 있다. 그러므로 아첨하는 사람을 멀리하는 것이 상책이다. 아부하는 사람들은 듣기 좋은 말만 골라 하면서 내 인생을 꼬이게 만들어버릴 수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진실을 바탕으로 객관적으로 판단해야 한다. 또한 우리는 상대방의 아첨에 속아 넘어가지 않기 위해 상대방의 능력과 진심 어린 칭찬의 말을 구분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 이런 노력이 우리의 인생을 보호하고 발전시키는 데에 큰 도움이 될 것이다. 하루빨리 인연을 끊어야 할 사람은 알겠는데 스트레스 받지 않고 인간관계를 더 잘 맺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세상에는 사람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다. 주위를 둘러보면 만나고 나면 이상하게 기운이 쭉쭉 빠지고 기분이 헛헛해지는 사람도 있다. 그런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낸 후에 가장 먼저 느껴지는 증상은 심신의 피로다. 그러한 사람과 함께 있으면 정신적으로든 감정적으로든 행복하거나 힘이 나거나 충만한 기분이 들지 않는다. 오히려 피곤하고 우울하며 의기소침해진다. 나의 좋은 기운을 빼앗는 사람은 당신의 인생에서 조금 떨어지게 하는 것도 괜찮다. 타인보다 자신을 먼저 챙겨야 내가 올바르게 설 수 있다. 장자는 사람이라면 습관적으로 저지르는 여덟 가지 과오에 대해 강조했다. 이와 관련하여 다른 과오들도 함께 언급하고자 한다. 첫 번째는 주책이었다. 이것은 자기 할 일이 아닌데도 덤비는 것을 말한다. 이러한 행동은 다른 사람의 일에 간섭하는 것이라 할 수 있다. 예를 들어 다른 사람이 이미 하고 있는 일에 대해 끼어들거나 자기 일도 아닌 일을 지나치게 많이 처리하는 것이 주착이 될 수 있다. 이러한 행동은 다른 사람들에게 불쾌감을 줄 수 있고 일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 두 번째로 상대방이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섣불리 조언을 해주는 것을 망령이라고 한다. 이러한 행동은 때로는 상대방에게 불편함을 끼치기도 하고 불필요한 조언을 제공하여 상대방을 혼란스럽게 만들기도 한다. 그러나 조언을 해주는 것이 항상 좋지 않은 것은 아니다. 상대방이 조언을 원할 때 적절히 조언해주는 것은 도움이 될 수 있다. 또한 조언을 하는 사람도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적절한 방법으로 조언을 해줘야 한다. 이렇게 하면 서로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좋은 대화가 이루어질 수 있다. 세 번째로는 아첨이 있었다. 아첨은 다른 사람의 기분을 맞추거나 칭찬하기 위해 과도하게 이야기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러한 행동은 상대방이 불쾌감을 느끼게 하며 상대방에게 거부감을 줄 수 있다. 아첨보다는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취하라. 그것이 곧 신뢰로 이어진다. 사람이 습관적으로 저지르는 과오 중 네 번째로는 분수였다. 분수는 옳고 그름을 따지지 않고 마구 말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러한 행동은 상대방이 불쾌감을 느끼게 할 뿐만 아니라 갈등을 유발할 수 있다. 그렇다면 분수를 저지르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고 이해하라. 또한 자신이 말할 때에는 상대방이 이해할 수 있도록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좋다. 이러한 방법을 통해 분수를 줄이고 좀 더 원활하고 효율적인 대화를 할 수 있다. 다섯 번째로 참소라는 것이 있다. 참소는 남의 단점을 비판하려는 불쾌한 성향이다. 이러한 행동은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수 있으며 상호 간의 신뢰를 해치는 요인이 된다고 알려져 있다. 이러한 행동은 또한 사람들 사이에 긴장감을 유발시키기도 한다. 여섯 번째로 이간질과 음흉함이 있다. 이간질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망치는 행동으로 다른 사람들의 사이를 갈라놓거나 상대방의 의도를 파악하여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러한 행동은 타인들과의 관계에서 문제를 야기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명예를 손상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다. 그러나 이간질이나 음흉함을 범하지 않고도 다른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이 있다. 예를 들어 솔직하고 직접적인 대화를 하고 상대방에 대한 배려를 표현하며 양쪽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방법을 찾아보는 것이 가장 좋다. 오륙십 대에게 전하는 장자의 인간관계 오 계명과 삶의 지혜. 일 번. 인연을 끊을 사람에 대한 판단은 신중하게 해라. 그들의 부정적인 영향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이간질하는 사람, 음흉한 사람, 남의 단점을 말하는 사람 등과의 인연을 끊는 것이 필요할 수 있다. 이러한 결정을 내릴 때에는 상황을 면밀히 살펴보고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할 여지가 있는지 고려해야 한다. 이 번. 예의와 존중은 항상 중요하다. 친한 사이라도 예의와 존중을 잊지 않도록 노력해야 한다. 예의를 지키고 서로를 존중하는 태도는 인간관계의 기본이다. 이를 통해 친분을 유지하고 서로에게 상호 배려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또한 이러한 태도는 서로 간의 갈등을 예방하고 적극적인 소통을 촉진하는 역할을 한다. 삼 번. 자기 자신도 돌봐야 한다. 인간관계에서 자신을 지키고 존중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자신의 가치와 행복을 위해 필요한 조건을 제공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려 노력해라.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안락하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신경 써야 한다. 또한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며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가치와 목표를 추구하는 모습을 보여주어라. 사 번. 긍정적인 인연을 만들어가는 건 어떨까? 상대방의 긍정적인 특징과 가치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 상대방과의 대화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고 상대방을 격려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이를 통해 인간관계를 건강하고 상호 이익적인 관계로 발전시킬 수 있다. 또한 서로가 서로를 지원하며 상대방의 성장과 발전을 적극적으로 응원하는 태도를 보여줄 수 있다. 오 번. 자신의 가치와 관심사에 충실해라. 자신의 가치와 관심사에 충실하며 자신을 사랑하고 받아들이는 관계를 구축해야 한다. 서로가 서로의 발전과 행복을 응원하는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서로의 다양한 관심사에 대해 존중하고 서로의 취향과 즐거움을 공유하는 것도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요소다. 이간질하는 사람, 음흉한 사람, 남의 단점을 말하는 사람과의 인연을 끊는 것은 그들의 부정적인 영향으로부터 나를 보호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하다.